아, 농담도 잘하시고 누구보다도 참 열심히 하시는데 이 총장으로서 일하시는 행정과 관련해서 한 몇 가지만 여쭤보면 또 이제 많은 우리나라 분들의 관심이 입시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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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하는 어머니로서 그 사교육의 전쟁터에서 애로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 스스로도.
그런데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저는 아이들이 서너 살 돼서 저의 말을 알아들을 때부터 교육을 시키고 훈련을 시켰어요. 엄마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너희들이 시집가고 그럴 때까지도 엄마는 일을 계속 할 것이다. 엄마는 엄마 일을 하는데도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데 너희들에 대해서 엄마가 다른 친구 엄마들처럼 그렇게 전념해 줄 수 없다. 그건 너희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너희들의 운명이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하는 것을 해라, 배워라. 저는 작은 일부터 다 가르쳤어요. 예를 들면 뭐 신발 정리부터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아이들이 목욕탕에서 자기네들이 씻고 나오면 욕탕을 다 청소하게 했어요.
네.
비누 묻은 그 거품 묻은, 네.
스스로 몇 살 때부터?
한 뭐 유치원 다닐 때로 저는 기억이 되는데 유치원 전까지는 제가 씻겨준 것 같고, 왜냐하면 그거 엄마가 따로 쫓아다니면서 닦을 시간 없고 너희들이 그 자리에서 닦고 촥 물 뿌리면 금방 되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유치원 때부터 자기 씻고 나면 세면기든 욕조든 자기네들이 청소를 하는 게 너무도 당연한 일이었어요. 저희 아이도 학원은 다녔는데 학원에 제가 태워다 주고 태운 적 한 번도 없고요.
네. 네.
그리고 한날은 아이가 밤에 한 11시 넘어서 학원 갔다가 들어왔는데 제가 그 거실에서 이렇게 신문인가 책인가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사과 먹고 싶었는데 귀찮아서 먹까 말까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아이가 들어오길래 윤혜야 사과 좀 깎아봐라 이랬어요. <laughs> 네, 고3짜리 수험생이 학원 마치고 11시 반에 들어오는데 그랬더니 저한테 와갖고 엄마, 다른 애들은 엄마가 다 사과 깎아가지고 샌드위치 해가지고 학원에 담요 덮어서 보온병에다 차에 갖고 와서 그렇게 모셔가는데 엄마는 들어온 나에게 사과를 깎으라 그러는 게 엄마 이거는 좀 너무 하지 않아요?
고등학교인데요. 수험생. 그렇죠. 네. 네.
이러고 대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봐라, 너 말 참 잘했어. 여기 좀 앉아봐. <laughs> 나는 나가서 돈을 벌고 왔고 너는 내 돈을 쓰고 왔어. <laughs> 그러면 돈을 번 내가 사과를 깎아야 되나 내 돈을 쓰고 온 네가 깎아야 되니?
네.
그랬어요.
네.
그랬더니 아이가 아, 예. 그러더니 자기가 깎으면서 내가 참 이러고 사는 거 아무도 몰라요.
깎았어요. 네.
<laughs> 네, 그렇게 했어요, 저는.
아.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저한테 고맙다 그래요.
네.
다 할 수 있대요. 네. 뭐든지 하고 살 수 있는 자신감도 있고 자립심이 저절로 컸다고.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저한테 저희들은 돈만 벌어오지 않는 소녀 가장입니다.
네. 소녀가장.
<laughs> 예.
네, 아마 많은 분들이 <laughs> 오늘부터 데리러 가지 않으시고 사과 깎아라 하실 것 같은데 학교 내에서 지역 핵심 인재 전형을 어느 학교보다 또 적극적으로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가서 뽑는 거잖아요.
네, 거기 지역의 학생들을 뽑는 거죠.
네, 네,
네, 제가 지역 핵심 인재 전형을 하겠다고 결심을 굳히게 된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
네,
제가 제자들하고 같이 산에 갔어요.
네,
산에 갔는데 딱 요때쯤이에요. 너무너무 모과가 예쁜 모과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거기 가가지고 모과를 이렇게 잡아서 코에다 대고 냄새를 맡았어요. 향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 이렇게 냄새가 안 나나 안 나니? 그랬더니 도시에서 큰 아이들이 아 요즘 뭐 농약 쳐서 그런가요? 뭐 이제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시골에서 그러니까 지방에서 온 학생이 뭐라 그러느냐면 교수님 상강이 지나야 모과가 향이 나요.
아, 그렇군요.
저한테 제가 기절했어요.
그렇군요. 네.
네가 상강을 어떻게 알아? 상강이 뭐니?
기절이네요. 네.
그랬더니 서리가 내려야지 모과가 향이 납니다 이러는 거예요.
네.
어머 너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자기 집에 자기 밭에 모과나무가 있는데 어머니가 모과 애들이 이제 열리면 막 따잖아.
네. 네.
동네 애들이요.
네, 네.
예쁘니까 흔들고 잡아 따고 이러니까 지금 따야 냄새도 안 나고 향이 없으니까 더 있다 상강 지나면 따라.
네.
그래서 얘가 물어봤대요. 엄마 왜 상강이 지나야 모과가 향이 나냐 하니까 서리를 맞아야 향이 난다.
네.
그러면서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하물며 모과도 서리를 맞아야 정신을 차리고 향을 내는데 사람도 된 서리를 맞아야 인간의 품격이 나온다.
네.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집에서 지하철 몇 정거장 타면 학교도 다닌다고 하는데 너 집에 한번 올라면 고속버스 8시간씩 타고 몇 시간씩 걸려서 하루가 걸린다고 그러는데 이게 너에게는 상강에 모과에 내리는 서리라고 생각해라.
네.
너는 다른 애들보다 훨씬 향이 날 것이다. 어머니가 그렇게 하셨대요. 제가 그걸 보고 농사를 짓는 어머니가 박사를 받은 저보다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반성했어요.
네.
근데 제가 유심히 살펴보면 이 아이들이 때를 알고, 왜냐하면 그런 걸 보고 커서 아이들이 조급하지 않고 참 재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올 때 입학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와서 무엇이 돼서 나가는가가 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사회에 어떻게 애들이 돌아가서 역할을 하느냐가 결국은 그게 본 게임인데 우리는 너무 앞에만 치중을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아이들이 마라톤을 뛰어야 되는데 초반 5km에서 애들이 진이 다 빠져갖고 뒤는 차 타고 가는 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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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까지 완주하는 학생들을 키우려면 이런 학생들을 데리고 와야 되겠구나.
네.
그런 생각을 해서 저희 학교가 지역 핵심 인재라는 걸 처음으로 만들고 제일 먼저 저희들이 박차를 가해서 시행을 한 거죠.
네. 네. 네.